오늘 신명기 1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모세가 이제 바란광야에 도착을 했습니다. 요단강 맞은편 이제 가나안 땅을 마주보고 있는 이제 바란광야에 도착을 했을 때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 신명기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록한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왜 모세가 바란광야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설명하였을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뭐 했어요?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광야 생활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곧 어디를 들어가요? 가나안 땅을 들어갑니다. 그런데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12명의 정탐꾼이 정탐하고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우리 다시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자 막 이렇게 불평불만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1세대들이 다 죽은 후 이제 바란광야에 도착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처음 출애굽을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들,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하면서 태어난 사람들이 이제 바란광야에 도착을 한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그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 받은 것도 잘 모를 거고, 여러 가지 그 기적적인 사건들을 잘 모르는 또 출애굽의 사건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해요? 신앙의 재교육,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어야 하는 그런 필요성이 생겼기 때문에 오늘 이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한번 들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지난 설교에 광야 속에서라는, 광야 속의 삶이라는 제목에서 마지막 세 번째 제목, 타이틀이 뭐였습니까? 믿음을 재정비하자라는 거였습니다. 오늘 그래서 제목이 바로 뭡니까? 믿음을 재정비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믿음을 재정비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뭐야? 이제 하나님의 2024년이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재정비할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 오늘 제목을 믿음을 재정비하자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떤 믿음을 재정비해야 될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어떤 믿음을 재정비해야 될까? 지식적인 믿음을 지향하는 그런 것을 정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설교를 많이 듣잖아요, 그죠? 설교를 듣다 보면, 또 이제 큰 교회 목사님들 설교를 듣다 보면, 굉장히 이렇게 막 그 철학적이고 막 지식적이고 이제, 물론 또 그런 설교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지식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말씀에 익숙해지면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이 사라지느냐? 생명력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구약시대, 우리 이제 구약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구약시대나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까지만 해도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뭐요? 거의 즉각즉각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기도하면, 그죠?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그죠? 모세가 기도하니까 염병이 사라지고, 모세가 반석을 치니까 뭡니까? 물이 나오고, 모세가 쓰디 쓴 그 물에다가 나뭇가지를 던지니까 그 쓴 물이 단물이 되어지고, 이런 기적적인 역사가 거의 즉각즉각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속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눈 꼽아보기가, 손가락으로 꼽아봐도 될 만큼 그렇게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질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니, 구약시대에서는 이렇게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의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바로바로 일어났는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너무나 잘 안 일어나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오늘 우리의 믿음이 너무 지식적이고 철학적인 쪽으로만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어떤 목사님이 글을 썼는데 보니까 그렇게 써놓은 것을 봤어요. 설교 10편을 듣기보다 차라리 성경 잠언서 한 장 읽어라. 오히려 그것이 더 영적으로 유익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그 글을 써놓은 것을 봤어요. 정말 맞아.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만나는 것이 중요하지. 남의 설교를 통해서 들으면 뭐요? 이건 맞아. 아우, 들을 때는 감동을 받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나가면 잊어버리잖아요. 왜? 내 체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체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남의 체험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남의 체험이다 보니까 들을 때는 공감되죠. 말이 맞아 맞아 끄덕끄덕 거려요. 그리고 예배 끝나서 목사님한테 은혜 받았습니다 <laughs> 얘기해요. 근데 그게 뭐요? 불과 몇 시간 안 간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우리가 자꾸 신앙이 철학적으로 지식적으로 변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이제 바울이 이제 이스라엘의 복음을 이제 어디로 전하기 시작합니까? 이제 유럽으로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뭐 그리스라든지 로마라든지 뭐 이런 소아시아 쪽으로 이제 뭐 지금 막 복음을 이제 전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다 우상을 섬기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그들에게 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의 사상에 맞게, 그들의 생각에 맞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그들의 철학을 이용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럽 쪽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 복음을 자꾸 자신들의 어떤 뭐 소크라테스의 철학, 플라톤의 철학, 뭐 이런 철학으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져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뭐요? 뭔가 설교를 들으면서도 맨날 똑같은 설교를 들으면 재미가 없어요. 뭔가 색다른 뭔가 들어있는 아주 뭐 지금 정말 그런 설교를 들어야 뭐요? 고개 끄덕끄덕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 큰 교회 뭐 성도님들은 성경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지식을 너무 많이 공부해서 뭐 진짜 뭐 거의 목사 뺨칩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지식은 넘치고 정말로 아는 것은 많은데 왜 요즘 교회에서 성령의 역사가 안 나타나느냐? 그것이 그저 그냥 지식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식이 필요합니다. 철학이 필요합니다. 왜? 우리의 신앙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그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철학의 논리와 지식의 데이터가 필요해요. 그런데 그것이 거기에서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뭐요? 나의 생활화가 되어지는, 그러니까 그냥 지식에 머물러 있는, 철학에 머물러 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그것을 뛰어넘는, 정말 그것을 나의 생활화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지식의 지향, 그러니까 이렇게 좀 바꿔가는 이런 어떤 노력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뭐요? 다시 한번 정비되어질 수 있고 정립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지식에 머물러 있고 철학에 머물러 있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을 더 나은 것으로 나의 신앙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귀한 노력이 있는 그런 2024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율법적 신앙을 지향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박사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만큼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을 잘 설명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들을 왜 독사의 새끼라고, 그들을 평가당한 무덤과 같은 자라고 비난하셨을까라는 거예요.
그것도 역시 그들이 율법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율법의 형식에만 매달려 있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율법의 형식만 갖춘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너희들이 정말 중요한 의와 인과 신을 버렸을 때 이것들도 다 지켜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율법의 정신은 뭡니까? 의와 인과 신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뭐만 지켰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예물을 잘 드리는가? 어떻게 하면 그냥 내가 정말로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까? 여기에만 몰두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한참 오래전에 읽은 책 중에 이러한 책이 있었어요. 유교가 망해야 나라가 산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자, 유교가 망해야 나라가 산다라는 이 책의 의도는 무엇이었느냐? 정말 유교가 없어져야 나라가 산다는 뜻은 아니에요. 유교의 형식이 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유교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뭐였어요? 유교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제사 문화였어요. 예, 제가 한 단편만 얘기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왜 제사 문제가 되었을까? 자, 제사를 우리는 제사를 안 지내지만 세상 사람들, 유교를 섬기는 세상 사람들은 뭐요? 제사를 지냅니다. 그럼 제사를 왜 지냈을까요? 처음에는 유교에서 제사를 지내는 목적이 뭐였을까요? 그들은 조상의 신이었어요. 내 아버지가 죽으면 하늘에서 뭐가 돼요? 신이 되어서 나를 돌봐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조상 신을 잘 섬기고자 제사 드린 거예요. 그게 바로 뭡니까? 사실은 예배예요. 그들에게는. 그러니까 처음 공자가 이야기했을 때 그 제사는 뭐냐면 예배라는 거예요. 조상신을 섬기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흘러 흘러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아버지가 죽은 다음날 이제 기일을 정해서 뭐요? 그냥 상 차려놓고 그냥 절 한번 뿍뿍하는 것으로 그 형식으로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죠. 정말 그 안에 있는 정신이 없어지고 형식만 남은 거예요. 마찬가지. 그래서 바로 뭐예요? 형식만 남은 유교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정말 우리도 형식만 남은 그런 신앙은 뭐예요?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40년 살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산 이유는 뭐예요? 예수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린 채 불평불만했던 세대들이 다 죽을 때까지 광야 생활을 한 거예요. 그 시기가 몇 년? 40년이었던 거예요. 1세대가 죽을 시간이 40년이었던 거예요. 그 40년이 지나서 1세대들, 그때 불평불만했던 그 사람들이 다 죽고 나니까 비로소 뭐요? 가나안 땅을 들어보내신 거죠. 오늘 우리 속에 정말 이렇게 불신의 씨앗인 형식의 씨앗만 남은 우리의 삶이 있을 때는 그 율법적인 신앙, 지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그 모든 틀이 깨어지기 전까지는 뭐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돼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축복을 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그 지식적인 틀, 율법적인 틀을 깨고 그 안에 진정한 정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진정한 뜻을 깨닫는 그 삶에 이를 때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그 틀이 깨어지기 전까지 우리는 늘 광야에 머물러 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우리가 정말 이 한 해 속히 우리의 지식적인 틀, 율법의 틀을 깨뜨리고 정말로 신앙의 정신을 온전히 찾는 그런 2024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모든 조건을 초월한, 세상적 조건을 초월한 그런 신앙을 갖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신앙을 꼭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세상적인 우리 인간관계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자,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렇게 이제 놓고 볼 때, 자, 부모와 자식 간은, 자식이 부모를 이렇게, 이 부모가 날 낳은 부모일까? 이렇게 그걸 우리가 뭐 과학적으로 막 탐구하고, 그래, 뭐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나서 비로소, 유전자 검사를 하니까, 혈식이 그 유전자가 맞네? 그러니까 내 아버지, 내 어머니 맞아. 이렇게 우리가 합니까? 아니라, 그죠? 그냥, 날 낳은 아버지, 날 낳은 아버지, 날 낳은 어머니.
야, 그러니까 뭐요? 아, 내 엄마 아버지로 그냥 믿잖아요, 그죠? 아, 내 아버지가 대학을 나왔고, 내 아버지가 돈이 많고, 내 아버지가 뭐 세상적 권위가 있으니까 내 아버지고, 아, 아버지가 이거 보니까 이게 지금 볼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 뭐 배운 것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러니까 내 아버지 아니야. 이렇게 합니까? 잘나야 내 아버지고, 못나면 내 아버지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뭐, 그렇지, 우리가 아까 저기 했던 철학적으로 뭐 삼위일체가 맞으니까 우리 하나님이고, 아, 삼위일체 안 맞는 것 같은 게 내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경직해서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게 자꾸 그런 쪽으로 믿고 나가려고 하니까 뭐요? 막 철학적으로 따지고 논리적으로 따지고 이러니까 뭐요? 이게 의심이 생기고 내 생각이 안 맞으니까 하나님 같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 안 바라보고, 그러니까 뭐요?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때로는 내 생각이 안 맞는 것 같아도, 우리가 부모님이 정말 세상적으로 좀 약간 부족해도 내 아버지고 내 어머니니까 내가 사랑해야지. 그리고 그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신뢰하면 어때요? 부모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잖아요. 그렇죠? 저희 어머니가 제가 교회 다니는 것을 엄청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 다닐 때 저를 아주 빤스만 입혀놓고 내쫓기까지 했었어요. 그럼 제가 목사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자신이 섬겼던 모든 미신을 버리고 교회를 나가셨어요. 80평생 자신이 믿어왔던 그 신앙을 버리고 자식을 위해서 교회를 나가시는, 이게 바로 뭐요? 어머니의 사랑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믿을 때 내가 정말로 가면 하나님은 뭐요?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뜻만 맞으면 하나님은 내게 미웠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내가 잘못한 건 모든 것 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난날에 아무리 많은 잘못을 했었어도 내가 지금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만 하면 지난날의 모든 것들을 다 잊으시고 뭐요? 한량없는 것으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뭐요? 하나님의 조건을 바라보고 어떤 조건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앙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그냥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야. 자, 신약 우리가 요즘은 뭐 우리 하나님에 대한 변증법으로 고증한다고 하고 뭐로 고증하고 막 이렇게 학문적으로 고증하려고 합니다. 우리 구약시대는 어땠어요? 구약시대는 하나님 어떤 삼위일체 하나님, 뭐 성령 하나님, 뭐 성자 하나님 따졌습니까? 그저 뭐야? 그냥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호와 하나님, 야훼. 때로는 야훼라고 하기도 하고 여호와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냥 뭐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면 끝이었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그 한마디면 끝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믿, 그냥 단순하게 내 생각, 내 조건 다 털어버리고 그거를 넘어서 그냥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 난 그 하나님만 믿을 거야. 이런 우리가 신앙을 갖는다면 올 2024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요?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 앞에 둔 이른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뭐요? 난 너의 하나님 여호와야. 그러니까 너는 내 말만 잘 믿고 순종해. 그러면 너희는 저 땅에 들어가서 정말 저 땅을 누리고 살 수 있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정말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무 조건 따지지 말고 아무런 형식 따지지 말고 그냥 그 하나님을 믿고 정말로 나아감을 통하여 오늘 우리도 2024년이 정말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의 해로 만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